별로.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는 제가 비싼 돈을 주고 차를 빌려놓고 결국엔 아무데도 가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좀 서둘러서 일찍 좀 출발을 해야 될 텐데요. 우리 집에 태극기가 달렸습니다. 근데 이 차 너무 막 버튼이 많지 않아요? 딱 봐도 무슨 차가 브레이크랑 엑셀만 있으면 되지, 핸들이랑. 이게 대체 기아가 없어. 기아가 철컥철컥 1단, 2단, 3단 뭐 해야지 그 운전하는 맛이 나는데, 기어를 후진을 누르면 후진 R 버튼을 누르고 후진을 하고, 그런 게 참 세상에 어디 있는 차인지 모르겠어요. SD 카드를 검사하는데 시동을 걸면은 문화적인 이건 파괴야, 문화 파괴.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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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이. 야, 후방 카메라 같은 게 다 있으니까 요즘 차들은 참. 자, 집 앞에다가 차를 당당하게 세워보자. 많은 것들이 적응이 안 되지만 그 중에서도 파킹 브레이크가 얘 쭈익 하고 당기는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위 하면서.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은 고쳐졌어요, 지가 알아서. <laughs> 그리고 우리 별이를 어떻게 좀 태우고 갈 뭔가가 필요한데, 일단 이 자전거를 공업사에 데리고 가서 이 바구니 부분을 요렇게 좀 다 잘라야겠어요. 요렇게 앞부분을. 우리 동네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곳에 또 왔습니다. 여기에 뭔가 이렇게 딱 실으려고 하는데요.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일단은 우리 별이를 태울 수 있는 공간이 완성이 됐습니다. 멍멍이에게 외출 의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은 것이지, 멍멍이한테? 응? 어? 좋은 것이지? 응. 자, 이렇게 해봐. 해서 이렇게 딸칵. 오. 오. 멍멍이.
아직 안 나가! 이리 와! 이리 와! 아직 안 나갈 거야. 저 녀석이 끈만 묶으면은 나간다는 것을 지레짐작하고 <laughs> 설레임에 가득 찬 멍멍이가 된 것이야. 응? 하지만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저 녀석을 차에 태우려면은 케이지에 넣어서 태워야 되거든요. 별이 녀석은 신이 났습니다. 지금 빨리 밖에 나가자고. 뭐하고 있는 것이냐고. 빨리 나가자고. 뭔가에다가 탁 너를 넣어갖고 포대기 같은 거에다가 넣어서 이 자전거에다가 실어갖고 이렇게 데리고 다녀야 되는데, 제가 인터넷으로 좀 찾아봤는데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그냥 근처에 강아지 샵에 가서, 제가 자동차가 있음에도 자전거를 타고 나가는 거는, 자동차를 타고 가면 또 가서 주차해야 되고 막 빙글빙글 돌고 막 그러잖아요. 헤이 뽀삐. 뽀삐가 왜 이렇게 다 털을 깎았어요, 얘가?
어제 깎아.
어제 미용한 거예요?
안 걸어 댕기려고 그래.
안, 왜요?
일주일은 안 걸어 댕기려고 안고 댕기라고 그래요.
네. 아, 자기가 걷기 싫어서요?
어.
왜 그러지? 여기 근처에 동물병원이 있었는데. 오, 왠지 있을 것 같다 이런데. 되게 큰데? 아, 안 한다. 추석이다 보니 문 연 데가 잘 없어요. 어쩌다 보니까 남양주까지 왔어요. 그 많던 애견샵들이 다 어딜 간 건지 모르겠네. 동물병원 발견. 왠지 여긴 근데 그냥 동물병원일 것 같다. 가방 같은 게 있나요? 강아지 태우고 다니. 근처에 그런 걸 팔만한 데가 애견샵이 없대요. 네, 마트 이마트에 가서 한번 알아보라고 하셨습니다. 차를 끌고 마트로 왔어야 되는 건데. 자전거 짱구는 걸 안 갖고 왔어요. 안녕. 넌 이제 나의 자전거가 아니야. <laughs> 마트, 이마트. 제가 별이를 태울 수 있는 바구니를 샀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다가 이 목베개를 이렇게 깔아주는 거죠. 푹신푹신하게. 그리고 이거는 집에 가서 먹을 저의 일용할 양식입니다. 나의 자전거를 아무도 안 가져갔다.
차도로 다니지 말고 인도로 가야 위험하지 않지.
자전거 윈도로 가면 불법이에요. 자전거는 차마로 통해서 도로로 달려야 돼요. 그래서 지나가는 자전거 있으면은 좀 안전하게 좀 비켜가시면 되세요. 속도를 줄이시고.
속도나마나 뒤에.
멍멍! 멍멍이! 멍멍! 또 잤어? 어? 바구니가 맞는지 한번 들어가 보자. 이 녀석이 어떤 행동을 보일지. 바구니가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러면 안 돼. 캠핑의 끝은 집이다라는 말이 있죠. 제가 캠핑에서도 집을 느낄 수 있게 이불이랑 베개를 <laughs> 다 언제 어디서라도 이불을 펴고 잘 수 있도록 조수석에 담요를 여기다가 이렇게. 기가 막히다. 아, 이러다 영원히 출발을 못할 것 같아요. 와, 벌써 2시다, 2시. 별아! 아직도 못 떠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3시가 됐어요. 3시가. 옷을 어떤 걸 <laughs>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어서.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난 것 같은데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별이씨? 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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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아주 즐거운 여행이 될 거야, 이번에는. 너의 스팟이야, 이제부터 여기가. 별이 스팟. 충전소를 잘 찾아보고 가야 되는데 마침 가는 길에 안성 휴게소가 있더라고요. 그 안성 휴게소에 문의를 해봤어요, 제가. 왜냐하면은 이 전기 뭐지? 수소 충전소가, 아유, 수소 충전소가 고장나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고장나거나 뭐 아니면은 영업을 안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리 연락을 해보고 가야 된다고 합니다. <laughs> 아셨죠, 별이님? 출동! 안전벨트를 매고. 이 차가 시동이 걸려 있는 건지 뭐 어떤 건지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강아지랑 여행 가요.
강아지가 있어? 오늘?
네. 차가 아주, 요즘 차가는 이렇게 좋아. 아주 좋아. 그리고 이 차가 앞으로 가잖아요? 좀 느린 속도로 앞으로 가면 아무 소리가 안 나요. 엔진 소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왕 하는 소리를 스피커에서 냅니다. 되게 웃기죠? 멍멍이의 드라이브 어때? 오래간만에? 응? 좋아?
잠시 후 왼쪽.
좋아, 안 좋아? 근데 오늘 날이 좀 흐리다. 비 올 것 같다. 저는 이 차의 좋은 점이, 다른 차들은 달리면서 공해를 내뿜잖아요. 근데 이 녀석은 달리면서 공기를 정화하면서 갑니다. 이 차를 타고 나중에 시동을 끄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정화한 공기의 양이 나와요. Get me forward. 회생제동을 3단계 이렇게 바꾸면은 얘가 악셀만 뛰면은 브레이크를 잡은 것처럼 우웅하면서 에너지를 모으는 거죠. 원래는 어제 갔어야 되는데 제가 준비를 잘 못하는 바람에 오늘 나왔더니 역시나 이렇게 꽉꽉 막힙니다. 차들이 자꾸만 끼어든다. <laughs> 별이가 나이가 좀 많잖아요. 근데 요즘 들어서 부쩍 좀 나이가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 담비 때도 그랬었거든요. 약간 좀 치매기가 오는 그런 느낌? 이거 유턴해야 <laughs> 되는데, 씨. 차들이 막 줄줄이 막 사탕이다. 큰일 났다. 헐. 누가 날 끼워줄라나? 추석이라 그런 건가? 좀 많이 막힌다 했어요. 저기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옆에. 아, 나도 여기서 돌려서 가야 되는데. 헬이다, 헬. 접촉사고가 날 만한 코스야. 아까도 제가 딱 짐을 꾸리는 걸 딱 얘가 옆에서 보더니 요즘 좀 멍한 상태였어요, 별이가. 아무 의욕도 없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와서 막 이렇게 해, 해 <laughs> 막 하면서 나도 데리고 가, 친구 <laughs> 막 이러면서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왜? 무엇을 원하니? 응? 왜? 옛날엔 이런 소리 안 냈었는데, 별이가. 이런 막 불쌍한 소리 안 냈는데. <laughs> 별이님께서 바구니에 적응을 했나 보네. 이제 쿨쿨 잠도 자고. 제 옛날 차는 한 100km 달리면은 <laughs> 우와 <laughs> 막 난리 났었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정숙해서 되게 차를 타는 게 아니라 게임하는 기분? 경주 자동차 게임을 하는 기분이에요. 자동차 게임. 그리고 얘가 내가 핸들을 놓잖아요? 그럼 삐비빅 하면서 핸들을 잡으세요 라고 화면에 떠요. 그리고 차선을 조금만 벗어나도 삐비빅 삐비빅 하면서 차선 벗어났다고. 운전자가 되게 좀 심심하다. 얘가 막 너무 똑똑하니까 차가. <laughs> 안성휴게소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먹방을 찍어보자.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곳에 어떤 먹거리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앞도 안 보이는 게 <laughs> 앞서가지 말라고. 코브라 헬기다. 호두과자인가 안성이? 8개짜리 하나 주세요. 네. 이영자가 말한 소떡소떡. 먹방 찍으러 가자 멍멍아. 맛있는 거 갖고 왔어 내가. 먹고 싶어? 호두과자를 한번 주고 사료를 한번 주면은 사료가 호두과자인 줄 알고 먹는 멍청한 녀석. <laughs> 멍멍이의 야쿠르트 먹방. 고개를 들어. 고개를 들고 이걸 활짝 해봐. 목이 말랐나 보다. 이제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예요. 근데 제가 작년에 아름다운 자전거 여행길 이거 했거든요. 제가 이 위에 부분은 다 갔어요. 위에 부분 다 갔고 이 아랫부분, 이 아랫부분 중에서 이곳이 바로 수소 충전소입니다. 이 수소 충전하는 그 기계가 엄청나게 비싸대요. 그 총 있죠? 위 탈칵하고선 쫙 누르면 쫙 나오는 거. 그 총 하나에 무슨 1,500만 원, 2,000만 원 이렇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소 충전소를 짓기가 힘든 거예요. 지어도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그 기계가 하나, 뭐 두 개밖에 막 없는 거죠. 아까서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직원분께서 들어가서 나오질 않는 걸 보니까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예.
수소 충전기 고장 났어요?
아니요. 앞 차고 있어요, 앞.
아, 지금 앞에 거 하고 있어요?
아니, 앞 차고 있다고, 앞을.
한 차를 넣는데 5분 동안 넣고 그 다음에 또 압을 또 다시 채우고.
네, 5분에서 6분 정도 넣고 앞 차고 그것도 총이 안 빠지면 그것도 시간 걸립니다.
네. 와, 100%는 안 들어가요?
예, 100%는 안 들어간다. 어디 가시나 100% 들어가는 데는 없어요.
한 90%밖에 안 들어가요, 연료 탱크에?
저희는 90%도 안 들어가요.
90%도 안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요. 90%, 1%?
이러한 원리로 수소가 충전됩니다. 수소 열 교환기를 거쳐서 수소 충전기까지 와서 차에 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복잡하죠. 이런 부분, 배관이 드러난 부분이 다 얼어 있어요, 지금. 저게 수소 차예요?
예, 예.
아, 우와. 저게 수소통이래요. 저거를 여기 싣고 와서 여기서 통째로 교체를 하나 봐요. 이 충전소 안에 있는 거를. <laughs> 총이 되게 다르다, 얘는. 넣고 있는 건가? 이게 띠리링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고 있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역시 친환경이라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2kg 들어갔는데 2만원 정도, 킬로그램당 10,000원씩 나오나 봐요. 아, 점점 힘들어진다. 3kg까지 넣으니까. 이 호스를 뽑으니까 막 김이 모락모락 나오고 있어요. 되게 추운가 봐요, 이게? 차가운가 봐요. 578km를 갈 수 있대요. 자, 제가 여기서 수소 26,000원어치 넣었는데요. 이거 영수증을 충전할 때마다 보내야 되나? 나중에 하나로 모아서 보내야 되나? 뭔가를 원하나 봐요.
주행 모드로 전환합니다.
뭘 원하니, 별아?
GPS를 연결되었습니다.
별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지? 왜 그래? 자, 그지, 목이 말랐지 네가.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2km 앞 안성 IC에서 안성 평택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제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1km. 잠시 후 좌회전.
요금 1,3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오, 무궁화보다. <laughs> 잼. 잠깐 마트에 왔습니다. 제가 잠깐만 나가면은 별이가 되게 안절부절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잘 생각해봤더니 그도 그럴 게 이 녀석이 앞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는데 <laughs> 제가 없으면은 살 수가 없잖아요, 별이가. 그러니까 바로 뒤에 편의점이 있을 거예요 라고 하셨는데 짠 하고 나타났습니다. 오늘의 도시락은 제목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육볶음 도시락.